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자동차 시트 조절 및 핸들 위치 수정해보는 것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동차 시트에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주시면 왼손으로 레버가 손에 만져질 거예요. 높낮이 조절 레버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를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조절 레버가 시트 아랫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등받이 레버가 있는데요. 네, 침대 자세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서 운전하시는 분들 있죠. 네, 다 조절해서 어떤 자세가 옳은 방법인지 한번 대발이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야 확보가 우선인데요. 핸들 위치, 대시보드가 가려져서 시야 확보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높낮이를 조절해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야 확보를 해주셔야 되세요. 너무 올리면 천장과 머리가 부딪히기 때문에 스타일 구겨질 수 있습니다. 불편하죠? 적당하게 시트 높낮이 조절해 주시고요. 시트 높낮이 조절이 끝나고 나면 앞뒤 간격을 조절해 보도록 할 텐데요. 한 손으로 핸들을 잡아주시고 다른 한 손으로는 시트 아랫부분에 있는 레버를 잡고 간격을 조절해 주시면 되세요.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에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을 거리에 시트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시트가 너무 멀다, 지금처럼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에 뒤꿈치가 떨어지게 되면 장단지에 알이 배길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시트 간격을 조절하는 것은 브레이크 페달과 오른발을 일직선으로 놓아주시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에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을 거리에 시트를 놓아두시면 되세요. 다음은 등받이 조절해 보도록 할 텐데요. 등받이를 너무 눕히게 되면 핸들과 거리가 멀기 때문에 핸들 조작하시는 것이 사실 불편하시고요. 반대로 등받이가 또 너무 핸들과 가깝다, 핸들을 감고 풀고 할 때 팔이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가 가장 좋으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위치가 핸들을 잡았을 때의 적당한 위치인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핸들 아랫부분에 이렇게 보시면 레버가 있어요. 잠금 해제 버튼이 있습니다. 핸들 높낮이를 조절한다거나 앞뒤로 핸들을 조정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잠깐 핸들 높낮이만 조절되고 앞뒤로 조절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참 많죠. 네, 핸들이 위아래뿐만 아니라 앞뒤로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시트 조절이 끝나고 나면 핸들 위치를 조정해 보도록 할 텐데, 핸들의 열두 시 방향에 양손을 모아주시고 손끝이 이렇게 여유 공간이 남도록 손을 쭉 뻗어보세요. 이때 등받이와 어깨가 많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셔야 되는데, 등받이와 어깨가 많이 떨어진다 해서 또다시 허리를 이렇게 등받이를 조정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시트를 조절할 필요 없이 핸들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몸에 맞게 핸들을 적당하게 빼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열두 시 손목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등받이에서 어깨가 떨어지지 않죠? 그러면 핸들을 잡았을 때에 아홉 시 십오 분, 열 시 십 분 자기 스타일대로 잡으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정답은 없습니다. 자기 몸에 맞는 거, 자기 몸에 편안한 자세가 정답이에요. 아홉 시 십 분 잡으라 했다. 정답 아닙니다. 열 시 십 분 정답 아닙니다. 다섯 시 삼십오 분 정답 아닙니다. 자기 몸에 맞게 운전하시면 되세요. 좌우로 조향하셨을 때 팔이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위치가 올바른 자세라고 보시면 되세요. 열두 시에 이렇게 손목을 걸어 주셨을 때에 여유 공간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핸들을 잡았을 때 핸들이 살짝 경사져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잡힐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을 좌우로 조향하실 때에 팔이 불편함이 없으세요. 어느 정도 구부러지는 각이 생기고 팔을 쭉 뻗지 않아도 핸들 조작하기가 편하다는 거 좋습니다. 이상 대발이의 핸들 위치 및 시트 조절이었습니다.